ทำอะไรอยู่ 뭐해? 음식해, 일해, 숙제해, 청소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국을 사랑하고 태국어를 아주 쉽게 가르치는 어텀데이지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요, 뭐해? 라고 물었을 때 답할 수 있는 주요 단어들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ทำ, 하다라는 단어를 응용을 해서 여러 개의 단어들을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뭐해는 태국어로 กำลังทำอะไรอยู่ กำลังทำอะไรอยู่ 라고 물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어 하나씩 볼게요. กำลังอยู่는요, 현재 진행형을 나타낼 수 있는 단어예요. ทำ, 무엇 무엇을 하다, อะไร, 무엇, 그래서 무엇을 하는 중이야? 는 태국어로 กำลังทำอะไรอยู่ กำลังทำอะไรอยู่ 라고 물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짧게 줄여서 ทำอะไรอยู่ ทำอะไรอยู่ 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또한 도대체 무슨 짓거리를 하는 거야? 이렇게 되게 거칠게 말을 하고자 할 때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알려드렸었는데요. ทำบ้าอะไรเนี่ย ทำบ้าอะไรเนี่ย 도대체 뭐하니? 미쳤니? 바보니? 그렇다면 ทำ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단어들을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는 ทำอาหาร ทำอาหาร 음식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단어를 쪼개어 보면 ทำ은 무엇 무엇을 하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อาหาร 무슨 뜻이죠? 그쵸? 음식이란 뜻이죠. 그래서 ทำ과 อาหาร이 함께 결합이 돼서 음식을 하다, ทำอาหาร ทำอาหาร 음식해, 음식하는 중이야 라고 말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일을 하다. 일을 하다는 태국어로 ทำงาน ทำงาน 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도 단어를 쪼개볼게요. 여기서 ทำ은 무엇 무엇을 하다 라는 뜻이고 งาน은 일, 업무를 나타낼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일을 하다, 업무를 하다는 태국어로 ทำงาน ทำงาน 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답니다. 그럼 세 번째 단어 볼 건데요. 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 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 청소를 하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ทำ은 무슨 뜻이죠? 그쵸? 하다라는 뜻이고 ความสะอาด 이 단어도 쪼개볼게요. 저는 쪼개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쪼개볼게요. ความ을 보기 전에 สะอาด을 먼저 볼 건데요. สะอาด은 깨끗하다라는 뜻이에요. 깨끗하다. 깨끗하다라는 단어 앞에 ความ이 위치했어요. 이 ความ은 동사 앞에 위치해서 이 동사 단어를 명사 형태로 만들어주는 단어인데요. 그래서 깨끗하다라는 뜻을 ความ과 함께 결합이 돼서 뭐 깨끗함 이런 뜻을 전달할 수가 있겠죠. ความสะอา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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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함 이런 뜻. 그래서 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이라고 한다면 깨끗이 하다, 즉 청소하다 라는 뜻으로 전달할 수가 있겠죠. 그럼 네 번째 단어 볼 건데요. 네 번째 단어는 ทำการบ้าน ทำการบ้าน 숙제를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단어를 쪼개보면 ทำ은 무엇 무엇 하다라는 뜻이고 การบ้าน 숙제를 뜻해요. 그래서 ทำ과 함께 결합이 돼서 ทำการบ้าน 숙제를 하다라는 뜻으로 전달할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ทำอะไรอยู่ ทำการบ้าน 숙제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네, 여러분 이렇게 총 4가지 단어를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조금 어려운 것 같으면서도 아마 자주 들어보셨을 단어일 텐데요. 다시 정리를 해서 ทำอะไรอยู่ 뭐해? 라고 물었을 때 음식해, ทำอาหาร ทำอาหาร ทำอะไรอยู่ 뭐해? 일해, ทำงาน ทำงาน ทำอะไรอยู่ 뭐해? 숙제해, ทำการบ้าน ทำการบ้าน ทำอะไรอยู่ 뭐해? 청소해, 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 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 이렇게 해서 총 4가지의 단어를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챕터는 여기까지였고요. 이번 챕터가 도움이 됐다면, 좋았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태국어 강의는 계속 계속 업로드 되니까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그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